석경 씨 축하해요.
예, 턱 살짝만 좀 내려주시고요. 예, 좀 치아 보이게 미소. 예, 하나, 둘. 예, 감사합니다.
늘 학교 발전에 지대한 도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, 주 회장님.
제 학생 명단에 저희 애들은 빼달라고 부탁드렸는데.
아유, 당연히 넣어야죠. 전교 일 등인 아이들인데 받을 자격 충분하죠.
이번에 학교의 모든 에어컨과 컴퓨터를 교체해줄 생각입니다. 체육관 재건축도 제가 초안을 한번 만들어봤는데 보시죠.
어이구, 체육관까지요. 비용이 꽤 들어갈 텐데요.
돈은 걱정하지 마시고요. 우리 아이들이 뛰노는 곳인데 아까울 게 있겠습니까?
정말 감사합니다, 회장님. 아, 석경이 백지 사건은 잘 마무리 지었습니다. 다행히 시험 감독이었던 선생과 얘기가 잘 됐습니다.
그래요. 그 선생님하고 식사 자리 한번 만들어 주시죠.
예.